인사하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성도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영 아닙니까? <laughs> 이 말씀은 야곱이 은혜를 받고 그 형 에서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랬죠. 어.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여서 누군가가 여러분의 얼굴을 볼 때 하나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은혜를 받고 누구를 바라보든지 하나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모든 인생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삶을 삽니다. 그것이 어떤 종류의 목표이든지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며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표를 두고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에서 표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내가 달려가노라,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지향하는 그 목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궁극적인 목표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성숙한 신앙을 권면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린 아이와 같은 그런 신앙을 벗어버리고 자라고 성장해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를 닮은 성숙한 사람으로 자라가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주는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늙어가는 것은 가만히 있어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됩니다. 아무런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힘쓰지 않아도 나이가 많아지면 늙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몸의 기능들이 쇠하여지게 되고 닳아 없어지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성숙해지는 것은 가만히 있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성숙함을 위하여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노력함으로써 성숙을 이루어낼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숙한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가리켜 믿음의 조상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성숙한 믿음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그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하고 실망시키고 그런 어린 아이와 같은 믿음의 모습을 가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서 그가 점점 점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성숙되어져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을 순종하는 성숙한 사람으로 세워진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전에는 자기 아내를 잃을까 두려워서 누이라고 속이기도 하고 여러 모양의 유치한 모습을 드러내었으나 이제는 성숙한 신앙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백세에 낳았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하는 말씀에도 아무런 이의를 달지 아니하고 그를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치려 했던 그런 온전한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셔도 그 모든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성숙한 사람으로 세워졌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간사한 자였고 가족들에게 걱정만 끼치는 그런 사람이었으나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가 온전히 성숙한 사람이 되어져서 그리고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고치고 그리고 평강을 얻으며 그의 마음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거하는 그런 성숙한 삶을 살아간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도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에는 나는 말도 할 줄 모르고 나는 아무런 능력도 없는데 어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까? 했으나 그가 결국에는 순종하여 하나님의 귀한 도구가 되어졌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수제자라 불렸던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많은 실수를 하고 연약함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금은 나를 따라올 수 없어도 후에는 나를 따라오리라. 주께서 그렇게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셨고 그 주님의 말씀대로 베드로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자라고 성장하여져서 이제는 성숙한 믿음으로 주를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그에게 쓰임을 받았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후반부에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 있는 청년의 시절에 아무리 주를 향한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섬기고 봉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 신앙을 견지하지 못하고 그 신앙을 유지하지 못하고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전도를 하다 보면 저도 옛날에 학생 때 회장을 했습니다. 청년 때 회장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아주 종종 발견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세월이 다해갈수록 점점 자라감으로 세월이 다해갈수록 더욱더 성숙해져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만히 있다고 해서 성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성숙한 신앙을 가지기 위한 노력, 애씀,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후반부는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그렇게 성숙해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신앙이 잘 자라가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성숙한 모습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숙한 신앙은 지정의가 잘 조화된 그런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정신의 구조요, 인격의 삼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사람들의 정신이 연약해져서 정신적인 질환이 그 어느 때보다도 증가하고 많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육체적 질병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대부분의 원인은 정신적인 마음의 병으로부터 그 육체적 병이 생겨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신분열이라고 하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이 다르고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분열되어 있는, 하나가 되지 못하는, 여러분, 그런 상태를 정신분열 상태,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정신병원의 한 환자가 줄에다가 빗자루를 메고 끌고 가면서 나비야 나비야 이렇게 하면서 다닙니다. 그 옆을 지나가던 의사가 그 환자에게 맞장구를 치느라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야, 나비 참 예쁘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환자가 옆에 사람들을 하는 말이, 저 의사가 미쳤다, 빗자루 보고 나비라 그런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정신병원 병동 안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들이라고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는 그 지적인 것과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응답하는 구체적으로 순종하고 실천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 지적인 것과 정적인 것과 의지적인 것이 하나가 되고 조화를 이룰 때 우리의 신앙은 건강한 신앙, 건전한 신앙이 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지적인 수준을 높여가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그런 지식이 자라가는 이런 삶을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에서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모르던 어떤 것들을 알게 될 때 깨닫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은혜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적인 성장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깨닫고 알기는 하는데 우리가 내 마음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감사할 줄도 모르고 기뻐할 줄도 모르고 즐거워할 줄도 모른다면 역시 그건 중대한 병이 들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하신 일들에 대해서 높여드리는 것이 찬양이요 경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며 그 하나님이 내 인생 속에 어떤 일을 하시는가, 그 일을 깨닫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것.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삶이 풍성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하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응답하고 그리고 그렇게 행동하는, 여러분, 이런 의지적인 요소가 우리들에게 있을 때 그런 사람을 가리켜 성숙한 신앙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 죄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야기해 본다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멸망당할 존재임을 깨닫는 것, 지적인 일에 속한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를 아파하고 통분히 여기고 죄 가운데 죄 종노릇 하는 것을 억울해하고 가슴 아파하는, 여러분, 이런 것을 정적인 요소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죄를 깨닫는 데 머물러서도 안 되고 죄를 후회하고 가슴 아파하는 것에 머물러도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버리고 죄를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숙한 모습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지적으로, 정적으로, 의지적으로 자라가서 성숙한 데 이르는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에 따라서 어느 면이 더 발달되고 어떤 면이 부족한 그런 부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잘 아는데 은혜가 없어서 신앙이 없어 보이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열심은 있는데 누구를 위한 열심인지 알지 못하는 그런 광적으로 보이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심지가 굳어서 밀어내도 나가지 않을 의지가 굳은 분이긴 하지만 너무 고집이 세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줄 모르는 여러분 그런 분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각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니 우리를 깨우쳐서 우리를 이끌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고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함으로 우리의 여러 부분, 인격의 여러 부분들이 잘 골고루 성장하여서 성숙한 이런 신앙에 이르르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숙한 신앙은 성경 위에 선 신앙입니다. 성경은 영혼의 양식입니다. 성경을 사랑하고 말씀 위에 자기 자신의 삶을 세워나가는 사람은 건전한 신앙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느냐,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그런 신앙과 생활의 표준이 되어지는 말씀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우리의 교리적인 부분, 실천적인 부분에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을 알고 존중하지만 실제 생활에서 성경과는 멀어져 있는 그런 사람도 보게 됩니다. 옛말에 서자서, 아자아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 그리고 나는 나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지적인 능력을 발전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적인 능력, 이것은 독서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글을 많이 읽었는데, 아는 것은 많이 아는데 그 아는 대로 행동하지 못하고 읽은 것은 읽은 것이고 글은 글일 뿐이고 나는 내 마음대로 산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그 책이 그에게 유익함이 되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이 성경을 그렇게 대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그저 배운 건 배운 것이고 나는 나대로 산다. 이렇게 우리의 삶이 성경과 동떨어진, 성경을 멀리하는, 여러분, 이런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성숙한 신앙이란 우리가 깨닫는 대로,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가 믿는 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따라가는 바로 이것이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주자라는 사람은 삼도를 이야기했습니다. 구도, 입으로 읽는 것, 안도, 눈으로 읽는 것, 심도, 마음으로 읽는 것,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글을 읽는데 입으로만 읽는 사람이 있습니다. 눈으로만 읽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글이 나에게 유익함이 되고 내 삶의 양식이 되기 위해서는 마음으로 감동하면서 읽어야 된다. 그런 뜻을 가진 말이 되겠습니다. 디엘 무디라고 하는 사람은 이 책이 너로 죄를 짓지 않게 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죄가 너로 이 책을 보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신앙의 성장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책이 너로 죄를 짓지 못하게 할 것이다. 우리는 시편에서도 그런 말씀의 구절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여러분, 이 책이 내가 마음으로 읽을 때 그 말씀이 나로 하여금 죄에 빠지지 않게 나를 보호하고 나를 지켜주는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죄가 너로 하여금 이 책을 보지 못하게 할 것이다. 참으로 진리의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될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여러분, 이때는 누구든지 영적으로 침체 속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누구도 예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목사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기도의 생활을 게을리하는 것을 통해서는 결코 그 영성이 풍성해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영성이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여러분, 이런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지적인 능력과 우리의 의지적인 능력, 우리의 감정적인 풍성함이 채워지게 될 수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떠날 때 자신도 모르게 죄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신앙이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선 신앙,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생활. 여러분, 이런 사람이 바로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맡은 바 일에 충성되는 신앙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맡은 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어떤 분은 표현하기를 의무가 없는 사람은 짐이 없는 화물선과 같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화물선인데 짐이 없다면 존재의 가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여러 종류의 책임들을 가진 존재이고 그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칼 힐티라고 하는 사람은 행복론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이 가장 행복한 때는 열심히 일하는 때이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가 맡은 바 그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마에 땀을 흘리면서 열심으로 일하는 모습, 여러분, 그 모습은 참으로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아름답고 자기 자신도 행복할 때가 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로마의 폼페이는 에이디 칠십구 년에 화산이 폭발함으로써 흔적도 없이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어졌습니다. 그 도시가 천칠백구 년에 다시 발굴되어져서 그 당시의 삶의 흔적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되어졌는데, 그곳에는 대조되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도시의 구석구석마다 얼마나 음란이 많이 행해졌는지 그 모습들을 발굴해 볼 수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가 멸망한 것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바로 이런 부패들 때문에, 타락들 때문에 로마가 망했다, 멸망을 당했다, 그렇게 역사가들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발굴 가운데 이런 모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성문을 지키는 문지기의 모습입니다. 창을 들고 방패를 들고 그 성문을 지키는 그 병사는 화산이 폭발하고 그리고 화산재가 날리고 온 화산재가 도시를 뒤덮는 가운데서도 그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습 그대로 죽음을 당했는데 그것이 그 모습이 그대로 발굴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성된 사람은 자기 자신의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 가운데 한 분이 전 미국 대통령이었던 지미 카터일 것입니다. 이분은 대통령 재임 시절보다도 그 대통령을 퇴임한 이후에 그의 삶이 더욱더 빛나고 아름다운 삶으로 모든 사람들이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간에 최근에 암이 온몸에 퍼져서 며칠을 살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신의 그런 몸 상태를 사람들에게 공포를 했습니다. 여러분, 나는 암이 온몸에 퍼져서 얼마를 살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여전히 그는 주일학교에 성경 공부 교사를 하고 있는데 그 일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까지 나는 이 일을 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책임을 맡겨주셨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암이 온몸에 퍼져서 그 병이 그의 몸을 짓누르고 있는데도 그의 얼굴에는 어두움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의 얼굴이 얼마나 평온한지 모릅니다. 살 날이 며칠일지도 알지 못하는 그 가운데서도 성도들 앞에 서서 성경을 가르칩니다.
이 모습을 보기 위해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그 시골에 있는 카터가 섬기는 조그만한 교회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관광객들이 매주 수백 명씩 줄을 지어서 그를 만나기 위해서 온다는 겁니다. 오랜 시간이 걸려서 먼 곳에서부터 그곳에 찾아와서 어떤 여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그 얼굴을 보고 싶어서 왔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불러가시는 그 순간까지 내게 주어진 내 책임을 내가 감당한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성숙한 신앙은 이와 같이 내게 주어진 책임을 잘 감당하는 바로 그런 사람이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세월이, 우리에게 주어진 남아있는 생명이 얼마입니까? 그날이 얼마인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하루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 인생을 살아라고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여러분, 오늘이라는 이 하루하루를 성경 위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냥 덧없이 흘러가는 세월이 아니라, 그냥 늙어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세월이 다해갈수록 성숙해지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이 믿음의 걸음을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날들 동안에 실패도 있고 좌절도 있었으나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성실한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우리의 인생의 걸음을 걸어가게 하시고, 세월을 보내는 삶이 아니라 세월이 다해갈수록 성숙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옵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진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